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김왼팔입니다. 오늘의 공포게임은 4명이서 공포스러운 곳을 탐험하는 공포게임이라고 해요. 약간 곤지암 정신병원 이런 느낌의 탐험을 하는 오컬트부 그런 협동게임이라고 합니다. 근데 불안하게도 게임이 시작부터 실종자 명단에 있어요. 게다가 제 캐릭터 안경을 썼고 모자도 썼고 보통 이런 캐릭은 가장 먼저 실종됩니다. 그리고 항상 이런 캐릭터, 이런 약간 주인공 느낌 나는 캐릭터가 항상 끝까지 부활해요. 하필 내가 주인공이 아닌 것 같지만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. 플레이 게임. 얘들아, 아우 야, 우리 유튜버인가봐. 야, 다 샅샅이 뒤져. 알지? 야, 다 찍어야 돼. 뭔지 알지? 얘들아, 일단 올라가보자. 여기 올라가보자, 올라가보자. 야, 이 집인가봐. 어, 야, 근데 생각보다 너무 깨끗한데? 아니 뭔가 야, 우리가 새벽에 이렇게까지 집을 뒤졌으면은 뭔가 핏자국 하나 정도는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 그치? 야, 나가자. 야, 나가자. 여기 말고 밖에 뒤지자. 야, 이 동네는 사람들이 안 살아? 아, 여기 우리 집이었구나. <laughs> 아, 야, 우리 집에서 핏자국 나면 안 되지. 어라? 어, 뭐야? 뭐야? 뭔 소리야? 이쪽이 길일 것 같아, 뭔가. 맞네, 이렇게 막혀있는 거 보니까 이쪽이 길이 맞아. 아니, 이 새벽에 어디 가는 거지? 아무래도 유튜브 촬영하는 재민이들 같은데 그냥? 야, 근데 우리 뭔가 야, 4명이서 다니니까 확실히 덜 무섭다. 그치? 이런데도 혼자 다녔으면 좀 무서웠을 듯? 뭐냐 여기? 갑자기 이렇게 무서운 느낌이 나온다고? 근데 여기 길이 맞긴 한 건가? 이게 뭔가 스태미너 제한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어? 수분 돌아올 수 없다? 야, 유튜브 각이야. 야, 뭔지 알지? 야, 그냥 유튜브 각임. 야, 한 명 어디 갔어? 아, 여기 있다. 야, 떨어지지 마! 떨어지지 마. 같이, 같이 다녀, 같이 다녀. 이런 데 혼자 다니면 무조건 이거 죽는다니까, 이런 거? 영화 안 봤어? 같이 다녀. 뭔 소리지? 근데 이 게임 뭔가 이렇게 걸어다니는 게임 같아요. 야, 그래도 야, 너무 늦게 들어가면 엄마한테 혼나니까 너무 늦게 들어가진 말자고. 뭔지 알... 야, 뭐야. 번개 치는 거야? 야, 돌이 왜 이렇게 많... 잠깐만. 경고? 야, 유튜브 각이야! 나 이런 자극적인 썸네일 필요한 거야. 너희들 유튜브 안 해봤지? 이런 거를 썸네일로 찍어야 돼. 내가 또 여기서 구독자가 제일 많으니까 내가 이런 거 알려줄게. 이런 거를 대문짝하게 유튜브 썸네일로 찍는 거야. 뭔 말인지 알겠지? 야, 근데 분위기 너무 왜 이렇게 잘 만들었냐 게임? 아니 이게 이렇게 바람 많이 불잖아요? 그럼 이게 바람 소리인지 동물 소리인지 모르겠다니까?
왼쪽 오른쪽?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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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! 어! 야, 우리 어떻게 돌아가? 근데 얘들아, 좋은 소식이 뭔지 알아? 유튜브 각이야. 응? 이거 <laughs> 유튜브 각이야. 진짜 무조건이야 얘들아. 일단 L로 가자. 이거 돌아갈 방법을 찾아야 돼. 아니, 너무 늦으면 안 되는데? 딱 저희 나이가 이거 엄크 뜨면은 굉장히 혼날 만한 나이거든요 지금. 아야 <coughs> 뭐야, 먼지가 왜 이렇게 많아? 어? 에? 야, 너무 수상한데? 이거는? 근데 이게 우리가 빨리 죽는 이유긴 해. 보통 위험해 보면 빼야 되는데 이 위험한 것조차도 유튜브 각이에요. 야, 우리 얼마나 달려라? 왜 달리라는 거지? 얘들아, 혹시나 뒤에 뭐가 오면 말해줘? 뭔가 이거 추격신 있을 것 같거든? 아니 게다가 이 게임 스팀 게임이 아니라 일반 인디게임이거든요? 근데 한국어 지원한다는 게 아, 이게 너무 좋다. 무섭지가 않아. 든든해. 게임하다가 영어 나오면 살짝 좀 낯가리게 되거든요? 저는 이제 영어를 낯가리기 때문에. 어? This is 밥? 밥이란 뜻이야? 밥이 뭔 뜻이야, 밥? B.O.B? 야, 근데 이 오르골 소리 뭐야? 근데 이런 영화 특, 탈출에 성공하면 찍었던 동영상 삭제돼 있어. 뭔지 알지? 나무들이 왜 이렇게 내 쪽으로 좀 기울어져 있는 거 같... 아니, 뭐야? 어? 야, 너희들 왜 갑자기 다 뛰어? 너희들 왜 갑자기 뛰어? 무서운 소리 나니까 뛰지 마! 아니다, 뛰지 마, 뛰지 마, 뛰지 마. 다 걸어, 걸어. 스태미너 유지해. 우리 모두 살아남을 거다. 모두 죽는 거야. 배신은 없어. 야, 빨간 티셔츠! 뛰지 말라고! 같이 가, 같이 가, 다 같이 가. 뭉쳐, 뭉쳐, 일로 와. 약간 꼭 이런 분위기에 막 오크 이런 거 나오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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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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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방금 뭐야? 예! 아. 야, 뭐 방사능은 아니겠지? 아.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 아니, 이 소리가 어디서 나는 거야, 이게. 야, 지금이라도 돌아갈까? 이거 더 이상 갔다가 이게 감당이 안 돼. 뭐야, 이게 어떻게 여기 차가 있지? 엥? 어?
야, 타이어를 빼서 안에 넣었는데? 이거는 뭔가 고의적이게 한 거 아닌가? 뭐지?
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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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왜?
삐에로 있어요.
삐에로가 있다고?
삐에로 있었어요.
아, 거짓말 치지 마. 어떻게 삐에로가 있었어? 이 게임과 어울리지 않잖아. 삐에로가 있다고? 아, 삐에로 제일 싫어하는데.
삐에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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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에로.
아, 깜짝아. 야, 뭐야. 야, 나 안 따라와. 그래도 안 따라와. 아니야, 괜찮아. 얘 안 오네. 안 따라와. 걱정하지 마. 이거 만약 우리 4명 중에 한 명이라도 다리 삐면 어쩔 수 없는 거야. 우리 서로 서운해하지 말자고.
쓰레기세요?
뭐? 아니, 날씨가 점점 안 좋아지는 것 같아. 바람도 세지는 것 같고 비도 오는 것 같고. 아니, 어디 쉴 데를 찾는 게 낫지 않을까? 아니, 이거 쉬면 죽어. 꼭 쉬면 죽더라고. 야, 내가 힘들더라도 좀만 가자. 거의 다 온 것 같아. 그래도 앞에 광대, 앞에 광대. 쳐다봐야 돼, 쳐다봐야 돼. 나이스. 내가 또 다큐멘터리 이런 거 많이 봐봤거든? 물길을 따라가라 그랬는데. 물길이 없으면 뭘 따라가야 되는 거지? 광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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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광대. 어딨지? 아, 네. 어? 뭐지? 야, 이제 따라온다. 아니, 우리 언제 쉴 수 있는 거야? 뭔가 전체적으로 광대가 나오네? 광대는 이 숲은 무슨 관련인 거지? 그래도 지금 올바르게 가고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, 길 따라서. 뭐 이런 나무들이 인위적인 길을 만들어주고 있는 것 같긴 해, 지금. 화살표. 길 맞나 보다. 길 헤맨 줄 알았거든요, 중간. 내리막이다. 뭔가 탈출할 것 같은데? 보통 내리막 나오면 숲은 끝나거든요, 산은? 그치? 아니, 진짜 숲 탈출하는 게임인 건가? <laughs> 아씨, 뭐야 이게? 야, 나 뒤져지! 야, 얘 왜 따라와! 어? 야, 어떻게.
어떻게. 야, 광대가 점점 우리를 죽이려고 하는데? 야, 우리 진짜 아무도 죽지 말자 진짜로. 일단 광대 종류는 두 가지인 것 같아요. 검은색 광대 그리고 주황색 광대. 원래 주황색 광대는 바로 사라졌는데 점점 따라오기 시작했어. 어? 에바지? 뭐야? 야, 뭔가 야, 사람이 만든 것 같지 않아 얘들아? 누가 막 인위적에 깎은 것 같은 느낌인데? 얘들아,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있다? 나쁜 소식은 보통 이런 데 들어가면 다 죽는다는 거야. 그리고 좋은 소식은
유튜브 각이라고 말하지 마세요.
유튜브 각임. 이것도 유튜브 각이긴 해. 우리가 죽더라도 한 명만 살아도 유튜브 각이긴 해. 어? 얘들아, 탈출이다! 어? 탈출인 건가? 와, 여기까지가 데모야? 아야, 데모를 되게 잘 만들었다. 아, 데모 버전인데도 진짜 재밌겠다. 이거 나중에 본편 나오면, 그리고 보면은 본편에서는 이 귀신도 따라오고 이런 뭔가 하수 같은 데서도 생존해야 되네. 아, 너무 재밌겠습니다.